음,
그 박사 했을 때랑 똑같습니다. 자기가 관리를 해야 되는. 근데 그게 이제 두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 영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나가 lectureship이 있고 professorship이 있어요. 근데 professorship은 닥터 이상의 어떤 뭐 그러니까 좀 더 뭐라 그럴까요?
음,
좀 더 그 총괄적으로 더 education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
음,
이 정도로 해석이 될 수 있는데 그 정도 넘어가면 시니어가 넘어가야지만 행정 쪽에 일을 하게 됩니다.
음,
근데 행정 쪽에 일을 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일 양이 점점 많아지죠. 제가 보통 크게 세 가지인데 티칭 가르치는 부분하고 리서치하는 부분하고 그다음에 세 번째는 학교에 그냥 일반적으로 기여하는 부분.
음,
근데 제가 뭐 여태까지 다른 교수님들을 뵀더니 시간이 지날수록 티칭하고 연구 쪽에서 결국에 행정 쪽으로 많이 흘러가더라고요.
음,
그래서 만약에 10년 미만의 경력을 갖고 계신 분이라고 하면 대부분 티칭이나 리서치가 거의 반반 또는 실은 리서치 비중이 더 크고. 근데 작년, 재작년부터 그 영국 정부도 재정이 줄어들면서 학교에 대한 지원이 줄어드니까 그 학교에 계시는 분들이 연구하기가 참 힘들어졌어요.
음,
그래서 연구 리서치 펀드를 따는데도 경쟁이 너무 치열해졌고 예를 들어서 100개 정도 애플리케이션을 내면 예전에는 한 7개에서 8개 정도가 이제 펀드를 받을 수 있었는데 지금은 그 전보다 한 반, 3개에서 4개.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리서치를 준비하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최소한 2년에서 3년.
음,
그래서 하나의 리서치 펀드를 만들어 놓고. 그다음에 한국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조금 조그만 펀드들도 있고 석사나 박사 학생들이 교수님을 서포트해서 이제 한 프로젝트 두 개, 세 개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 영국은 그 선생님 자체가 펀드를 끌어오기 전에는 박사 학생을 데리고 오거나 리서처를 쓸 수가 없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초기에 3년에서 5년 안에 자기가 생각한 그 연구 주제를 가지고 펀드를 만들어내지 못하면 연구 부분이 무지하게 이제